네, 안녕하세요. 칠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멤버십 수익률 보시면요. 엠피머티리얼스, 그 다음에 킹소프트에서 각각 수익이 나서, 어, 평균 구 퍼센트 정도가 추가가 됐습니다. 오늘은 추천주 리뷰 시간으로 엠피머티리얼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추천하자마자 십육 퍼센트가 상승을 해줬고요. 어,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했다라는 거죠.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봉 보시면, 어, 일단은 그 전에도 며칠 전에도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대박형이 나오고 다음에 또 갭을 띄워가지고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에요. 특히 이전 이제 갭 상승에서는, 어, 그 전고점이죠. 전고점을 그냥 바로 돌파를 해버리는 무시무시한 힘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월봉을 보시면, 어, 전고점이었던 육십 달러를 그냥 가볍게 이번 주에 다 경신을 해버렸습니다. 어, 엠피 머티리얼스는 캘, 어, 캘리포니아에서 희토류 광산 및 가공시설을, 어, 소유하고 운영하는 업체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설립이 됐고요. 어, 라스베가스에 본사가 위치해 있네요. 희토류 정광 판매와 네오디뮴, 어, 프라세오디뮴, 산화물 및 금속 판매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마그네틱 부문은 자성 전구체 제품을 생산하는 독립시설을 운영하고 있고요. 현재, 어, 적자 전환인 상태예요. 그래서, 어, 적자로 전환이 되면서 육분의 일 토막이 났죠. 육십 달러에서 십 달러까지 빠졌다가 최근에 다시 여섯 배 급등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신고가를 경신했기 때문에, 예, 현재 매물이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엠피가 어, 최근에 급등을 했던 데는, 어, 두 가지, 예, 큰 뉴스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국방부 관련 뉴스, 그 다음에 어제 나왔던 애플 관련 뉴스입니다. 예, 국방부 관련 뉴스를 보시면요. 예, 미국 국방부는 무기와 전자제품 생산에 필요한 중요 광물 자원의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 계속적으로 투자할 계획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칠월 십일 날 뉴스가 나왔는데, 예, 미국 국방부와 엠피가 십억 달러 규모의, 예, 거래 합의를, 아, 체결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엠피 머티리얼스의 최대 주주가 되는 계약을 체결했어요. 국방부가. 그래서 광물 프로젝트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겠다. 그리고 앞으로도 투자 및 재정적 지원을, 아, 지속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엠피 머티리얼스의 우선주를 사억 달러를 매입할 예정이다. 이런 뉴스도 있었죠. 펜타곤은 지금까지 중요한 광물 프로젝트에 오억 사천만 달러를 투자했으며 의회 예산과 법적 권한에 따라 그런 노력을 지속할 것이다. 이렇게 공표를 했습니다. 어제 나온 뉴스에서는 애플과의 장기 계약을 통해서 백 퍼센트 재활용 희토류 자석을 미국에서 공급하기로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애플이 엠피에 이억 달러를 선지급하기로 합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협력은 자석 기술 발전과 미국 공급망 강화를 목표로 하며 이천이십칠 년부터 많은 양의 자석이 출하될 예정이다. 그리고 애플 전용 상업 규모, 어, 재활용 라인을 구축하고 텍사스 시설의 용량을 크게 확장할 예정이다라는 겁니다.
어, 두 회사는 희귀금속 자석을 애플의 성능 및 디자인 기준에 부합하는 가공 재료로 전환하기 위해 약 오 년간 기술 협력을 통해서 어, 첨단 재활용 기술을 개발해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수억 대의 애플 기기를 지원할 목적으로 한 자석 출하가 이십칠 년에 시작될 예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뉴스가 어, 연달아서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 근데 일단 유월 초쯤부터 이제, 에, 굉장히 점진적으로 상승을 했었죠. 어, 이때서부터 이제 미국 희토류 공급망 재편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에, 계속적으로 적삼병이 나오는 양봉이 뜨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중간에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자주 봤던 패턴이 있죠. 이렇게 대박형이 나오고 다음에 계단식 상승. 예, 요 캔들은 어떻게 보면은, 어, 상승의 정석이다. 수학에는 수학의 정석이 있듯이, 예, 상승에는, 예, 상승 캔들의 정석이 존재하죠. 그 다음에 쭉 빠졌습니다. 한 사십 달러에서 삼십 달러까지 음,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양호한 조정을 받았고요. 여기서 딱 이제 뉴스가 뜨면서, 음, 갭을 띄웠는데요. 갭을 보시면은 그 차이가 엄청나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운 갭을 띄웠기 때문에, 어, 이게 뭐 도대체 뭔 일인가 이렇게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래서 이전 전고점을 훨씬 뛰어넘어 버리는 갭이 떴고, 역시 여기서도 대박형 캔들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애플 뉴스가 나오면서, 어, 다시 또 갭을 띄우고 장대 양봉이 나오는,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해버리는, 그러니까 사 일 만에 뭐 거의 삼십 달러에서 육십 달러까지 사 일 만에 그냥 두 배가 아, 뛰어버린 거예요. 그 정도로 임팩트가 있는 뉴스였고, 어, 뉴스에 의해서 굉장히 예, 큰 움직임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뉴스가 없을 때는 약간 조정을 받았었고요. 그래서 이런 급등주를 이제 맛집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줄 서서 먹는 맛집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회사 주변에 보면 점심때마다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이런 모습을 보고 이제 맛있겠구나 생각을 하고, 어, 사람들이 더 몰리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줄을 서도 못 먹을 정도로 사람이 피크에 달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면 이제 여기서 못 먹은 사람들의 욕구가, 아, 훨씬 커지죠. 그렇게 되면서, 어, 장사가 잘 되고 사람이 너무 또 많아지니까 가격을 올려버리죠. 가격을 올려버리면, 어, 기존의 단골들 몇 번 먹었던 사람들은, 어, 줄 서는 게 이제 귀찮아서라도 점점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가격도 높으니까, 예, 수급이 빠져나가겠죠. 그러는 와중에 이제 손이 바뀌게 됩니다. 예, 손님들의 면면이 바뀌게 되죠. 그러면서 수요자의 충족 범위가 확대된다. 예, 이전에 못 먹었던 사람들도 여기서 먹고, 어, 수익을 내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고가가 유지가 됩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 이슈가 전환이 되고, 어, 새로운 종목들이 또 떠오르겠죠. 그러면은 기존의 종목, 급등했던 종목들은 인기가 시들해지고 수급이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가격을 조정을 받게 되죠. 예, 가격 조정으로 가격이 회귀하게 되고 또 기간 조정도 받게 됩니다. 그게 이제 바닥을 다지는 거죠. 그러면서 또 이제 뉴스가 나오게 되면 다시 상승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거의 모든 종목에서 일어나는 사이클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정을 받는다고 해서 뭐 특별하게 놀라거나 실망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죠. 지금이 이제 뭐 꼭지인데 여기서 들어가도 되냐?
이렇게 물으신다면은 어, 들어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이제 조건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예, 조건이 필요하다. 예, 이제 조정을 각오하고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뭐 사십오 달러 이전의 어떤 바닥, 이전 레벨이라고 볼 수 있죠. 여기까지 떨어져도 어, 나는 분할 매수할 수 있어. 그러면 당연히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그걸 또 수익 실현하면 되기 때문에 에, 뭐 바둑에서 보면은 이제 맛보기라고 하는 거죠. 오르면 좋고, 어, 내리면 이제 더 모을 수 있어서 좋고. 그래서 이제 맛보기 개념으로 들어가야지, 어, 위아래 한쪽만 어, 바라보고 들어가게 되면은 어, 반대 상황이 벌어졌을 때 아무런 대처를 할 수가 없어요. 아무런 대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양쪽을 모두 보고서 시나리오를 짜서 매매 계획을 세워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네, 참고로 어, 도이치뱅크에서는 음, 목표 주가를 이십이 달러에서 이십 달러로 하향 조정했다. 아, 요런 이제 리포트가 아, 오월 달쯤에, 오월 달쯤에 나왔었죠. 그래서 주가가 바닥을 기고 있을 때였는데요. 어, 이런 걸 봤을 때도 꼭 이제 이런 증권사에서 나온 리포트가 꼭 맞는 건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달, 또 그 다음 달에 이렇게 큰 뉴스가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어, 주가는 뭐 바닥 대비 거의 세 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예, 이제 리포트 같은 거는 거의 매일 이렇게 나오죠. 다양한 종목에서. 하지만 이런 거 이제 참고를 할 수는 있지만 이런 거를 뭐 절대적으로 맹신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향후 어떤 뉴스가 나오냐에 따라서 그 해당 종목의 주가는 언제든지 이제 위아래로 변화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엠피머티리얼스 앞으로도 뭐 상승이 지속이 될 것 같고, 어, 계속적인 뉴스가 나오겠죠. 그래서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차분하게 매매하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